김보연 씨는 최근 활발한 활동을 시작하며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동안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시간이 있었는데 이를 기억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궁금하네요. 그녀의 딸들도 엄마가 하이틴 스타로 활동하던 때만큼은 아니지만 엄마를 꼭 닮은 아름다운 외모로 이목을 끌었습니다. 김보연 씨 주변에는 항상 스캔들이 따라다녔으며 특히 유명 화장품 회사의 회장과의 스캔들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었고 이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아 유학까지 고려했다고 합니다. 그 시기에는 심지어 은퇴를 고민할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KBS 승승장구에 출연했던 당시 과거 전성기 시절에 대한민국의 한 재벌과 얽힌 스캔들로 인해 연예계를 떠날까 고민했던 그녀의 이야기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개 연기자로 알려진 김보연 씨는 사실 정규 앨범 6장을 낸 가수이기도 했으며 처음에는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배우로 활동하면서 생계를 위해 가수로서 밤무대에 서기도 했던 김보연 씨는 이 경험이 직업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활동이 나중에 정주영 회장과의 소문의 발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김보연 씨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밤무대에서 활동한 경험을 이야기하며 그 시절 선배들이 밤무대 출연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다고 회고했습니다. 배우로서 품위를 지켜야 하는데 밤무대에 나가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보연 씨는 당시 신인 탤런트로 인기를 끌면 수입이 꽤 높았는데 밤업소에서의 출연으로 한 달 수입이 집 한 채, 가격이 이를 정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낮에는 백화점 행사에 참여해 6,700만 원을 벌기도 했으며 그때 나이가 21세였다고 밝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밤무대 출연 횟수가 인기를 가늠하는 기준이던 시절을 회상하며 현숙 씨가 하루에 9군데를 다녔다고 자랑스럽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때는 모든 수입이 현금으로 주어졌고 세금을 내긴 했지만 영수증이 없어 상당한 금액을 누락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곳을 찾는 손님 중에는 까다로운 사람도 많아서 취한 손님이 하룻밤에 얼마냐고 묻기도 하고 심지어는 옷에 얼룩을 묻히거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김보연은 화를 한 번도 내지 않았고 나이가 들면서 초라해지고 싶지 않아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해야 했다고 해요.
사실은 가수가 되고 싶었지만 운명이 그를 연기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안양예고를 졸업한 후 김보연은 MBC 8기 공채 탤런트 시험에 응시했는데 꿈은 가수였지만 당시에는 지금처럼 기획사나 오디션 시스템이 없어서 방송국에 들어가면 언젠가는 노래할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1등으로 합격했으며 기본 교육을 마친 직후 김보연은 드라마 들장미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 드라마가 끝난 후에는 김수현 작가의 당신이라는 작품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원래는 다른 동기들이 출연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김수현 선생님께서 들장미의 막내딸 역을 맡았던 배우가 다시 맡아주길 바란다며 김수현 작가의 추천으로 그 역할을 맡게 되었고 그 결과로 그 드라마는 큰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김보연 씨는 현재까지도 김수현 작가를 자신의 연기 경력에서 가장 큰 은혜를 준 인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실 김보연 씨는 김수현 작가의 빠른 대사를 처음으로 소화한 배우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김수현 작가는 신인 배우인 김보연에게 그런 까다로운 역할을 맡겼을까요? 김보연은 뛰어난 발음과 독특한 목소리 외에도 다른 중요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죠. 그 당시 많은 배우들이 영화에서 특정한 말투로 연기했지만 김보연은 그것이 너무 부자연스럽다고 느껴 평소처럼 대사를 했습니다. 이 점이 김수현 작가의 주목을 받았죠. 그 시절 카메라 감독들은 김보연의 연기가 너무 자연스러워 때때로 촬영을 멈추기도 했다고 합니다. 연기가 아니라 진짜 대화로 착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김보연이 스타로 떠오르던 시절, 당시 여배우들 사이에는 장미희, 유지인, 정윤희로 구성된 트로이카가 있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여배우들은 외모에 중점을 둔 멜로드라마에 출연했지만 김보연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청순한 여신이나 관능적인 여성 대신 강인한 여성이나 야공주 같은 캐릭터를 맡았고 진한 화장 대신 몸빼 바지를 입었습니다. 또한 김보연은 노래하는 가수로도 기억되는데 6장의 앨범을 내고 가요 톱10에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밤을 즐겁게라는 쇼 프로그램에 당신의 출연진과 함께 참여했을 때 원래 노래를 부르기로 했던 정혜선 선생님이 갑자기 오지 못하게 되어 김자옥 씨가 김보연을 추천했습니다. 그 당시 여배우 중에서 이렇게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준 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며 고등학교 시절 매일같이 열심히 노래 연습했던 결과를 그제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음반사와 계약한 후 1983년에는 고 박춘석 선생님과 함께 서울국제가요제에 출전했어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링거를 맞고 무대에 올라 금상을 받을 정도였죠. 이런 성과는 지금의 인기 매치 있는 아이유나 소녀시대의 윤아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고 할 수 있었어요. 그때 김보연의 나이가 딱 그런 시기였으니까요. 하지만 1984년 전성기를 맞은 김보연은 갑작스럽게 미국 유학을 선택했습니다. 재벌 회장과 얽힌 심각한 스캔들이 퍼지면서 연예계 생활에 대한 실망이 커졌습니다. 이후 첫 번째 남편과의 이혼 역시 이 스캔들 때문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다고 하네요. MBC 기분 좋은 날에 출연한 김보연은 연기 활동을 하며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혀 온 악성 루머와 스캔들에 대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당시 여배우들이 스타로 불리기 시작하면 항상 재벌가나 건자거디샥 저만다나나 정치인과 엮여 부정적인 스캔들이 생겼는데 본인 또한 그런 피해자 중 하나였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김보연은 대기업 총수에게 아이를 낳고 백화점을 받았다는 터무니없는 소문에 시달렸고 그로 인해 어린 나이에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1984년에 급히 해외로 유학을 떠나 약 1년 6개월 동안 건강을 회복한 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김보연은 이런 어려운 시기를 되돌아보며 여성에게 백화점을 선물한다는 이야기가 얼마나 황당한지 비웃었다고 해요. 그녀는 전성기 시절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과의 관계에서 아이를 낳고 백화점을 받았다는 소문에 대해 답변했습니다. 이 소문 때문에 1984년에 해외로 도피해 유학을 떠났고 그곳에서 1년 6개월을 보냈다고 해요. 또한 김보연 씨는 친자 확인 소송 등 악성 루머의 대상이 되어 온라인 공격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그녀보다 나이가 많은 다른 유명 배우가 사건의 주인공으로 밝혀져 이야기가 종결되었습니다. 김보연 씨는 이런 스캔들로 인해 사실이 아닌 일이 사실처럼 보였고 그로 인해 결혼을 서둘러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스캔들로 인한 부담을 덜기 위해 결혼을 선택했지만 그것이 첫 결혼에서 상처를 받은 이유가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김보연 씨가 명품 백화점을 소유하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했고 이에 따른 악의적인 이야기들도 많았다고 전해집니다. 김보연은 첫 남편과의 결혼 및 이혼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첫 남편과 이혼한 후 2004년에 전노민과 재혼했으나 2012년에 다시 이혼했습니다.
김보연의 전 남편은 그녀보다 9살 어린 배우로 나인과 황금빛 내 사랑 같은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를 펼친 사람입니다. 이혼 후 그녀의 곁을 지켜준 것은 다름 아닌 김보연의 자매들과 어머니였으며 91세인 어머니는 여전히 건강하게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딸들인 김은서와 김은주는 별다른 문제없이 잘 자라서 현재는 결혼하여 아이까지 낳았다고 합니다. 김보연은 아직 할머니라는 호칭에 익숙하지 않지만 그리 나쁘지는 않다고 합니다. 가족의 도움 덕분에 힘든 시기를 견뎌냈고 이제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고 느낀다고 해요. 나이가 들면서 배우로서 맡을 수 있는 역할에 제한이 있지만 김보연은 여전히 젊어 보이는 외모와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중견 여배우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꿈을 품고 있습니다. 김보연은 여전히 젊은 마음을 유지하며 외모와 연기력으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김보연과 전노민의 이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알려진 사건 중 하나였는데 여러 소문이 있었지만 결국 막걸리 사업 실패로 인한 빚이 원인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전노민은 김보연을 지키기 위해 이혼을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김보연은 40년 동안 배우로 활약하며 화려한 독신 생활을 유지하고 있지만 여전히 연기에 대한 열정이 가득합니다. 김보연의 향후 활동에도 많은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